반포 주공 일 단지 삼십이 평 아파트가 현재 시가가 삼십육억 정도입니다. 공시가격은 이십팔억 이천칠백만 원, 종부세가 삼백사십팔만 원, 재산세는 천, 천만 원 정도. 그래서 종부세와 재산세를 합친 이 보유세가 천사백만 원 정도를 내야 됩니다. 내년에는 올해 낸 종부세의 세, 세 배 정도 내야 한다. 올해 사백만 원 종부세를 낸 세대는 내년에는 천이백만 원을 내야 한다. 소득이 없으니 결국에는 팔고 나가게 될 것이다. 세금 폭탄에 떠밀려 오래 살던 집을 팔고 나가야 한다. 반포동의 반포주공 일 단지 삼십이 평 가운데 시가가 삼십억이 넘는 아파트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, 집주인은 대부분 나이가 많고 지금은 은퇴해서 연금으로 생활하는 사람들이 상당수다. 그러니까 이제 연금으로 살아가는데 뭐 세금이 뭐 삼, 사천만 원씩 내야 되니 뭐 연금은 다 갖다 바쳐야 되는 거예요. 이게 되겠어요? 못 사는 겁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저축한 돈이 많으면 뭐 어, 그거로 살 수 있겠죠. 그것도 넉넉치 않으면 다 떠나야 되는 겁니다. 음, 그러니까 강남 아파트 값이 오르고 오르면서 이제 이런 또, 어, 이면에 그 아픔이 있네요. 열심히 자기가 벌어서 샀는데 세금 때문에 떠밀려 간다는 것이 한편으로는 좀 씁쓸하죠. 이런 걸 지금 예, 예외적으로 하는 그런 법안이 아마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, 아무튼 아, 이런 분들한테는 그렇게 하면 좀 안 되죠. 그래서 평생을 세금 내면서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인데 갑자기 이렇게 세금이 올라가고 하면은 어, 곤란한 경우입니다. 물론 아파트 값이 급등한 어, 경우가 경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왜 그러냐면 아파트 물량이 없기 때문에 몇 채만 아파트 물량이 나오게 되면은 강남에 돈 많은 갑자기 이게 신흥 재벌들이 있거든요. 이 사람들은 뭐 돈 이삼십억 원이면 돈입니까? 문제도 안 되니까. 강남에 살고 싶으니까, 응? 매물이 나오면 뭐 삼십억이고 오십억에 사는 거예요. 그렇게 거래가 이루어지면은, 그 당시 거래가 이렇게 이루어지면은 삼십억 하던 것도 갑자기 물건이 한 채밖에 없어서 어떤 사람이 삼십 평짜리를 또 오십억에 사들이면 삼십이 평짜리가 오십억에 거래가 되는 겁니다. 그렇게 거래가 매겨져 버리는 거예요. 한 채만 그렇게 팔려나가도. 그럼 다른 것도 덩달아 올라가고, 응? 그 세금도 그 가격에 맞춰서 거래 가격에 공시지가 또 덩달아 올라가고. 그러니 이제 이게 매물이 없어서 그래요. 매물이 없으니까 그 돈 많은 사람들은 신흥재벌, 다시 얘기하죠. 신흥재벌은 돈 오십억, 백억이 들어서 산다니까요. 강남에 살고 싶어서. 삽니다. 그래서 그걸 개조해서 인테리어 멋지게 해서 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덩달아 올라가는 거예요. 매물이 없으니까. 음? 그러니까 이 강남의 그 재건축 재개발 특히 뭐 한강 주변의 압구정도 그렇고 다 뭐 개화동도 그렇고 뭐 다 웬만하면 이제 서울은 고층 아파트 해야 됩니다. 오십 평 이상씩 고층 아파트 해야 되고 뭐 채무를 뭐 헌납을 하라 뭐 이딴 얘기. 아이 그렇게 뭐 그런 삥 뜯어가는 그런 정책 하지 말고 정말 서울도 이렇게 고층 아파트에서 정말 전 세계적인 고층 아파트 그 매머드급 그 어? 그런 수도가 캐피탈이 돼야 되는 거죠. 이건 뭐 계속 이런 식으로 제한하고 어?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아, 두 채 가진 사람의 경우는 더 심각합니다. 올해만 종부세를 이천사백만 원 냈는데 내년에는 세 배니까 칠천이백만 원 내야 되겠죠. 뭐 재산세는 뭐, 어, 천만 원인데 뭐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두 채니까 뭐 어떻게 되겠어요, 이거. 몇 천만 원 더 내야 되는데 뭐 일억이 넘게 지금, 예? 보유세로 지금 나가게 될 판입니다. 이거, 어, 안 팔기 힘들겠네요. 이거 일억을, 일억 넘게 세금을 내면서 두 채를 갖고 있기는 이건 뭐, 어, 무리수죠. 그래도 뭐 <laughs> 모르는 거죠. 어, 서민의 경우에는 뭐, 야, 나는 그래도, 야, 부-, 오히려 부럽, 부럽기도 하겠죠. 아, 팔, 팔아서 뭐, 어, 십억, 이십억 챙겨가지고 지방에서 뭐 좋은 아파트 사서 평생 뭐 돈 걱정 안 하고 살면 되지 않느냐. 아, 뭐 그렇게, 어, 생각하기도 할 겁니다. 음, 아무튼 이, 이렇게 해서, 어, 세금을 올려서 이제 이렇게 세금을 많이 이제 걷어가게 되는 거죠. 이거 참 문제가 많습니다. 더 나아가서 이제, 어, 재벌들의 그, 어, 상속세, 증여세 굉장히 문제가 많죠. 어, 이런 것도 다 고쳐 나가야 됩니다. 뭐 서민 재벌 뭐 걱정하는 것도 우습지만 어쨌든 뭐 재벌이 아닌 경우도 뭐 중소기업을 튼튼하게 평생 일군 사람의 경우 자기 자식한테 그 회사를 물려주게 되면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나가죠. 또 이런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육십오 퍼센트까지 상속세를 낸다고 합니다. 그러면, 어, 기업 지분이 떨어져서, 어, 기업 경영이 어려운 경우도, 어, 많이 생기게 됩니다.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자식이 한 거 없이 재산 물려받았기 때문에 뭐 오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내는 건 당연하지 않느냐 뭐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사회 환원의 측면에서도 또 뭐, 음, 부의 뭐 불균형 해소 같은 여러 가지 문제를 들고서 이렇게, 어, 고가의 그 하는데 이것도 문제가 많습니다. 아, 복권, 복권에 당첨돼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세금으로 가져갈 거예요. 뭐 불로소득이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스포츠스타의 경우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세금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기업인의 경우 오십 퍼센트 이상, 특히 그것도 육십오 퍼센트까지 세금으로 걷어가는 건 이건 너무 무리한 정책입니다. 이건 반드시, 어, 입법을 해서 고쳐야 되는 거죠. 이거는 사유재산 침해라고 저는 봅니다. 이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. 어떻게 보면 국가라고 하는 것이 개인을 위한 것인데 개인에게 무리하게 세금을 추징해가는 거는 이거는, 어, 어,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는 그 기업인의 의지도 꺾이고 너무 무리한, 어, 겁니다. 이건 반드시 시정되도록, 어, 노력해야겠습니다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많은 응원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 하시려면 하시고요. <laughs> 많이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